아우, 색깔 너무 잘 어울린다. 그치?
네? 어, 네. 사장님, 근데 이제 그만 가보셔야죠. 시간도 늦었는데.
어머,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? 아무튼 우식 씨랑 있으면 시간 가는 줄 모른다니까.
그럼 얼른 일어나시죠.
아우, 헤어지기 아쉽다. 그냥 자고 갈까?
예? 어이, 무슨 그런 수악한 소리를. 아드님들이 기다리시잖아요.
농담이야, 농담. <laughs> 대신 집 앞까지 데려다 줄 거지?
예? 아, 예, 예. 아, 그럼요. 그럼 저, 저 겉옷 좀 얼른 입고 올게요.
아휴, 귀여워.
참, 잘 나가는 후배 때문에 샤워기나 고치고 더럽고 치사해서 성공하고 만다 내가. 씨. 어이, 깜짝이야. 씨, 뭐야? 뭐야? 미친 사람인가?
어? 주, 준기야! 기봉아! 너 여기서 뭐해? 이 옷차림도 보고. 기봉아! 왜, 왜 그래? 무슨 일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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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거, 이거 무슨 냄새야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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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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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야. 어, 움직이지 마. 어.